수원삼성이 변성환 감독을 제십 대 감독으로 선임하였습니다. 오늘은 수원삼성의 감독 변성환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변성환은 성남 유 십이부터 올라왔는데 성남 유 십오 감독을 거치고 성남의 프로팀 코치를 맡게 됩니다. 또한 이천십팔 년부터는 대한축구협회에서 일했는데 유스 연구팀 지도자였고 유 십오 청소년 대표팀 코치, 여자축구 대표팀, 유 십칠 대표팀 코치에서 감독까지 올라갔습니다. 변성환의 경력을 보면 차근차근 올라갔다는 점이 보이고 또한 프로팀 경력이 코치 경력밖에 없다는 것도 걸리는 부분이기는 하나 지도자로서의 경험이 많은 것 같아 안심이 된다. 변성환의 이천이십삼 유 십칠 월드컵의 리뷰 영상을 봐보면 가장 중요한 팀 철학이 나오는데 중요한 것만 보자면 도전적이고 주도적인 플레이 스타일, 구십 분간 경기를 지배하는 경기, 헌신적인 플레이를 철학이라고 밝혔다. 굉장히 공격적인 축구를 선호하는 것 같고 수원 삼성의 십계명과도 들어맞는 듯하다. 박경훈 단장도 공격 축구를 굉장히 선호하는 듯하다. 변성환 감독의 걱정되는 점은 프로팀 경험이 없다. 그리고 중간에 선임되었다는 점이다. 중간에 선임되면 본인의 색을 입힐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니 본인의 축구를 보여주지 못하고 경질당할까봐 걱정됩니다. 또 하나 뽑자면 수원이 상대가 잠궜을 때 득점하는 방법을 모르고 수비 또한 불안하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득점력을 살릴 수 있을까? 라는 걱정과 기대가 됩니다. 그 전임 감독이 공격 축구를 추구하다가 이도저도 아닌 축구를 보여주는 것을 보면 공격 축구가 가능한 키워드인가? 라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저는 감독들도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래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